하이님 지지 치셨고, 태양님. 네, 지지요. 그러면은 이제 카드협동조합 대 아카데미 클랜, 아카데미 클랜 대 카드협동조합 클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님과 태양생커님 경기 진행이시고요. 태양생커님이 안개하고 매혹으로 열한 시 방향 위치하고 계시고, 하이님이 독하고 감전으로 한 시 방향 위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이게 일 분 뒤에 이거 채팅하는 것도 지금 은근히 재밌네. <laughs> 생각보다 재밌네요. 이거 약간, 이거 또, 또 다른 맛이 있네, 이게.
괜찮은가요?
자, 예, 약간 또 괜찮아. 아,
네? 뭐, 네?
자, 하이님이 덱 구성을, 자, 어, 하피를 덱에 포함시키고, 오소마, 전형적인 한타 덱. 자, 이 오소마의 하피 덱에 그 시간을 주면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하이님이 굉장히 유리해지고, 초반에, 예, 초반, 어?
네, 그러면 정보 지금 다 들어갔고요.
자, 태양생커님 덱에 그 사람들이 쓰지 않는 그런 덱이 하나, 그 유닛이 하나 있거든요. 자, 지금 광클하고 계신데, 자, 이게, 자, 이게 승리의 아이콘인지 패배의 아이콘인지 이 경, 이번 경기를 통해서 알 수 있겠네요. 자, 지금, 지금 누가 웃고 계신데, 자, 이 유닛이 일단 뭐 생생을 할지 그것마저 기대가 됩니다. 자, 태양생커님이 이 유닛을, 이 지금 광클하고 있는 이 유닛을 클릭을 할지, 예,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연 하나는 뽑아주실런지. <laughs>
자, 하나는 뽑아주실지 지금, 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대기. 자, 그러면서 지금, 자, 건병으로 지금 유닛 어떻게 뽑히는지 다 덱, 다 어떻게 되는지.
네. 어, 뽑아주셨어요, 지금?
아, 잠깐만, 치유사가 나왔어요.
<laughs>
와, 이 치유사가 나왔는데, 지금 이 치유사 보면은, 아, 치유사가 나왔어요. 한 기, 한 기씩이나 나왔습니다. 한 기씩이나.
한 개씩이나, 아, 한 개씩이나 나왔죠.
빠른 타이밍에. 자, 한 개씩이나 나왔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서, 자, 치유사 한 개와 지금 오크전사 두 기 타이밍 한번 가거든요. 근데 상대방은 감전독. 자, 감전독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컨트롤만 잘하면은, 이거 독감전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올빼미로 봤고요. 자, 올빼미 받고, 지금 상대방이 지금 매혹은, 지금 매혹은 들고 있는데, 매혹할 만한 유닛이 없어요, 지금은. 지금은 없어요.
그쵸. 한다 그래도 한 오크 전사 하나 정도는 더 위치 좋아요.
자, 안개 써줬고요. 자, 안개 써줬고, 지금 독 제대로 들어갔고요. 자, 감전도 들어갈 거거든요, 이제. 자, 아, 지금 소환마법사 뽑아주면서 지금 매혹했거든요, 소환마법사를. 제 좋아요. 자, 감전 제대로 들어갔고, 지금, 아, 치유사 지금 열심히 힐하고 있는데, 아, 죽었죠.
그쵸?
지금 독에 죽었고요. 자, 소환마법사가 죽었고요. 자, 치유사가 약간 무쓸모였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지금 하이님, 하이님 멀티 가고 있는데 이걸 막아내면, 자, 하이님 멀티 가고 있는데 지금 막아내고 있거든요, 지금.
아, 뭐라고요?
자, 일꾼, <clears throat> 바로 붙여줄 수 있고요. 자, 이거 막아내면은 하이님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거 유닛이 치유사가 아니고 오크전사가 한 개 더 있었으면은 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자, 이게 치유사님 때문에 패배했나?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제가 뭘 했다 그러십니까?
아, 자, 치유사.
지금 무슨 말씀을?
자, 건병, 건병 두 개, 치유사 두 개. 이거 굉장히 이거 밸런스가. 자, 지금 그러면서 태양세컨님이 멀티 따라가고 계시고요.
그쵸?
자, 치유사님은 이거 치유사를 유닛을 쓰면서 승리하는 모습을 꼭 제가 보고 싶네요. 예, 제가 보고 싶은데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희박해지고 있습니다.
왜 치유사 덱을 들고 오셨는지 정말 의문인데요.
자, 이거 치유사님은 그냥 카페에서만 찾아야지 유닛에서 찾으면은 지금 약간 혼쭐나는 분위기. 이거 아케 보통 저도 아케이드에서만 쓰, 쓰거든요, 치유사는.
네, 사실 저도 최근에 치유사를 안 쓰고 있기에. <laughs>
자, 치유사마저 안 쓰는 유닛 치유사. 지금 버프가 시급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멀티를 지금 하이님이 역으로 공격은 가지 않고 그냥 어, 한타 덱을 다 갖춰서 출격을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이 맵의 특성상 지금 센터를 먼저 먹는 사람이 유리한데 두 분 다 센터 장악에는 관심이 없으세요. 그러면서 지금 치유사 몇 기죠?
지금 치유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일곱 개를 이렇게 왜 많이 뽑아주신 거죠, 지금?
치유사 일곱 기? 치유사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거 치유사가 상당히 많거든요.
지금, 아니, 뭐, 왜, 어째서.
치유사 열일한 아, 지금 태양생커님의 의미는 치유사 열일해라 이런 의미 같거든요.
아, 아, 네.
치유사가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열일해라 이런 의미 같아요.
그렇죠.
자, 치유사님이 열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건 지금 무언의 압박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저 지금 아직 이걸로 부족한 건가요, 지금?
약간 투쟁 같은 느낌.
<laughs>
자, 이거 하피에 치유, 아, 지금 감전 제대로, 독감전 제대로 들어갔고요.
어! 독감전, 저 너무 좋고요. 지금 그러다 하피!
아, 지금 치유사 일 안 하죠. 자, 치유사님, 아, 아, 치유사님 아니지.
가죽저 지금? 한 개 남았나요? 네, 한 개 남았, 네?
치유사 일 안 하죠.
<laughs> 저요?
아, 이거, 태양생커님, 아, 이거 아쉽거든요. 이거, 아, 경기 이거 오성화 너무 강력해요, 지금. 하피까지 무난히 지금 밀리는 분위기죠. 자, 중간 제가 치유사님이라고 했는데, 이거 자, 잘못 말한 거고요.
그렇죠. 지-
치유사가, 치유사라고 했어야 하는데.
아, 잘못 <laughs> 말씀하신 거 맞죠?
아, 지금 흥분하, 흥분하는 바람에 지금 치유사님을 잘만 지금 오, 지금 오크전사 지금 추가를 시켜주면서 지금 경기를 지금 어떻게 버텨나가는데 버티기 힘들죠?
아, 맞죠? 정말? 엄마.
부술사도 상당히 많고요.
그죠?
지금 감전이 없기 때문에 이거 힘듭니다. 아, 그 와중에 치유사가 추가되네요.
네.
아, 태양생커님. 사랑합니다, 제가. 아, 이 덱을 너무 재밌는 덱을 들고 오셨는데 아깝게 승리는 하이님이 가져가시네요.
아, 정말 왜 들고 오셨습니까?
아, 이거 대...
치유사가 이렇게 안 좋다는 걸 지금 공식적으로 이렇게 너무
자,